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신경호 전임,
한국성장금융투자운용의 김봉섭 팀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원에서 진행 중인 기술혁신 전문펀드 투자 추천 희망기업과 관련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혁신 전문펀드는 산업부와 우리원 그리고 기업은행과 신한은행이 협약을 통해서 중소중견기업 R&D를 지원하기 위해 조성된 펀드입니다. 조성된 펀드의 규모는 약 5천억 원으로 펀드와 관련된 운용 구조 및 자세한 설명은 성장금융의 김봉석 팀장님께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혁신 전문펀드는 모펀드, 자펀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한국성장금융투자운용은 모펀드를 운용하는 모펀드 운용사이고요. 자펀드에서 실제 투자가 집행되고 자펀드 운용사는 3개 운용사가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 운용사는 키움인베스트먼트, 두 번째로 원익투자파트너스, 세 번째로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포스코기술투자가 공동으로 운용하는 공동GP 펀드가 있습니다. 기술혁신 펀드는 중소중견기업의 R&D 투자에 집중하는 펀드로서 올 11월경에 각 펀드당 535억 원 규모로 해서 결성이 될 예정이고요. 11월 이후부터 본격적인 기업 투자가 일어날 예정입니다. 참고적으로 저희 한국성장금융투자운용은 현재 14개 모펀드를 운용하고 있고 전체 모펀드 운용 규모는 4.4조 원, 자펀드의 총 약정액은 22조 원 정도에 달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정책펀드, 모펀드 운용사입니다.
여기까지 기술혁신 전문펀드에 관련돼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것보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저희에 올라가 있는 공고문을 참고하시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현재 자체적으로 제조기업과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설문 수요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저희가 조성되어 있는 기술혁신 전문 펀드에 대한 투자 수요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조사가 되어서 이 기술혁신 전문 펀드에 대한 투자 연계 활동을 지원하는 형태로 투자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펀드사와 매칭하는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기획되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수요조사는 9월 14일 접수를 시작해서 9월 29일 18시에 접수가 마감될 예정입니다. 기술혁신 전문펀드에 관련된 자세한 수요조사 일정은 올라가 있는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고문의 경우에는 우리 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산업기술 R&D 정보 포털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요조사와 관련해서 우선 이 부분이 모든 기업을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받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모든 기업을 대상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소정의 절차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수요조사 일정에 맞춰서 접수된 내역을 가지고 저희가 서류 검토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서류 검토를 통해서 40개 정도의 회사를 선정해서 이제 1차 기업 모집을 완료하고 그 40개사 대상으로 IR 교육과 컨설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교육과 컨설팅이 끝난 이후에 이제 IR 보고서를 작성하셔서 제출을 해주시면 그걸 가지고 다시 서면 검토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IR 행사에 참여할 기업을 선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좀 안내드리고 싶은 부분은 수요조사 모집 공고 자체가 IR 행사와 연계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고 이 행사 자체의 참여나 투자 자체가 보장되는 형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후에 좀 더 상세한 내역이 필요하시면 수요조사 모집 공고문에 보시면 유의사항 등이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확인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IR 행사를 통해서 참여를 하시게 됐고 투자 매칭이 되신 경우에 그 이후에 대한 프로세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김봉석 팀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일단 IR 행사에서 벤처캐피탈 심사역들한테 IR이 인상 깊게 들어갔다면 심사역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기업에 연락을 취하시게 되고요. 심도 있는 투자 심사 과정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기업 실사를 아마 심사역들이 나가시게 될 겁니다. 기업의 재고자산, 그다음에 재무상태, 그다음에 인터뷰 등등을 진행을 하고요. 그 실사가 끝난 다음에 벤처캐피탈 내부의 투자심의위원회라는 곳에서 최종 투자 의사 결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투자심의위원회를 통과하게 되면 계약서 조건에 대해서 협의를 하게 되고, 그 투자 계약서가 협의가 다 끝나서 날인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는 펀드에서 자금이 집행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기업을 심사하는 과정들은 실사, 투심의, 계약서 검토, 그리고 자금 집행으로 간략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이 실사 과정이나 투심의 과정에서 아주 다변화된 기업 심사가 일어나고요. 기업의 특성이나 또는 기업의 업종, 그리고 기업이 갖고 있는 여러 재고자산 형태, 기술의 형태에 따라서 실사 과정 그리고 투심의 과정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IR 행사 이후에 벤처캐피탈들이 기업과 같이 심사해 나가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심사를 통과하셔야지만 실제 투자 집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펀드는 전부 다 지분 투자 방식으로 투자를 하게 돼 있고요. 소위 은행에서 얘기하는 대출 방식의 투자는 하질 않습니다. 지분 투자라 하면 보통 상환 전환 우선주, 그리고 보통주, 그리고 CB, 전환사채 등등을 통한 투자를 하게 되고, 대부분의 벤처캐피탈들은 이제 상환 전환 우선주를 통한 투자를 주로 합니다. 기업의 주식을 갖고 오는 투자를 하게 돼 있고 대출 형태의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걸 수도 있는데 기업의 경영권을 침탈하는 게 아니냐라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경영권을 가져가는 M&A 펀드나 경영권을 지배하는 그런 이 목적의 펀드는 따로 있고요. 저희 이번에 그 R&D 기술혁신 펀드는 경영권 침해 목적의 펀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순수하게 그 FI로서 기업의 R&D를 지원하는 펀드고요.
그러면 이번 수요조사는 IR 컨설팅을 받을 40개를 선정하는 전체 기업을 그냥 모집을 하는 거네요. 맞죠?
맞습니다.
그 전체 기업이 몇백 개가 들어오든지 간에 1차 선정에서 40개를 각 전담기관이 서면으로 평가를 하는 거고요.
전담기관과 운영사가 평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40개가 되면 거기다가 무료 IR 교육을 하는 거고, 이 IR 교육을 받은 본인들이 IR 보고서를 내서 20개가 선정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주식 형태로 되면은 무조건 상장된 회사만 투자가 가능한 거예요? 제가 잘 몰라서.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네.
지분 투자라는 거는 주식을 가져오는 형태로 투자를 한다는 것이지 그게 꼭 상장 기업일 필요는 없고요. 비상장 기업도 물론 가능합니다. 이번 펀드는 아마 비상장 기업이 더욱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자주 들어오는 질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론 기술혁신 전문펀드 자격 요건이 모두 필수인지, 그리고 나열된 자격 요건 중에서 한 개만 충족되면 되는지 관련한 자격 요건에 대해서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데요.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기술혁신 전문펀드는 크게 두 가지 요건으로 나눠지고 필수 요건과 추가 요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필수 요건에 해당되는 두 가지는 저희 표준산업분류 코드상 전통 제조업에 해당되는 기업이셔야 하고, 그 해당 기업 내에 R&D 전담 인력 또는 부서가 배치가 돼 있으셔야 합니다. 이거와 관련된 증빙 자료라든지 자세한 전통 제조업에 대한 안내는 수요조사 모집 공고의 첨부 문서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추가적으로 총 4가지에 대한 조건이 따로 있는데요. 이 4가지 조건은 크게 매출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벤처캐피탈 투자와 관련된 부분, 그 다음 기술 신용평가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산업부 R&D 수행한 내역 중에 혁신 성과를 달성하신 과제, 이런 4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즉, 앞서 설명드렸던 두 가지 요건과 뒤에 설명드렸던 4가지 요건 중에 한 개를 만족을 하셔서 총 3가지가 만족이 되셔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두 번째로 들어오는 내용이 신산업 및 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뭔가 별도의 품목이 있느냐에 대한 문의인데요. 실제적으로 신산업과 에너지 산업은 명확한 산업 분류라든지 품목 체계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술혁신 전문펀드 수요조사를 할 때 제출하시는 서식 중의 내용을 보시면 신산업과 에너지 산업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는 기업의 사유를 자세하게 적게끔 이렇게 칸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거기에 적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서면 검토를 할 때 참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품목이나 분류가 있진 않기 때문에 제출 서식에 최대한 이게 신사업이라고 생각되시는 부분을 어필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몇 가지 더 FAQ가 있는데 이 부분은 김봉선 팀장님 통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술혁신 전문 펀드를 통해서 기업에 투자하는 주체가 어디인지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십니다. 기술혁신 전문 펀드의 운용사로 올해 총 3개 운용사를 선정을 했고요. 키움인베스트먼트, 두 번째는 원익투자파트너스, 세 번째는 스마일게이트 포스코기술투자 공동운용입니다. 이 3개 운용사가 실제로 펀드를 운용하면서 기업의 투자 심사 그리고 자금 집행을 전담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투자하는 주체는 이 3개 운용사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질문으로 투자유치 행사에 참여하게 되면은 이 투자가 보장되는 것인지에 대한 좀 질의가 있으십니다. 근데 저희 펀드 같은 경우에는 순수 민간 자금으로 구성된 자금으로서 자본시장법 또는 벤처투자촉진법 등에 의거해서 운용사가 아까 말씀드린 3개 운용사가 투자 조건, 기간, 규모 등을 그 기업과 협의해서 최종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유치 행사에 참여하신다고 해서 투자가 반드시 보장되는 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투자 매칭 시 정해진 투자 방식 및 조건 등이 있는지에 관한 문의가 있으신데요. 그 기업마다 사실은 투자 조건이나 기업 가치 그리고 투자 방식 등이 천차만별입니다. 이 기업의 업종 그리고 기업의 기술 수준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고요. 또 운용사가 생각하는 기업의 가치와 기업이 생각하시는 기업의 가치가 좀 다를 수가 있어서 이 협의 과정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조건과 투자 방식들은 기업마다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종적으로 그 운용사와의 기업 심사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이 기간은 보통 운용사와 기업 간의 2개월 내외의 추가 협의 그리고 실사 등 이 기간 동안에 이 방식과 조건이 정해지게 돼 있고요. 기업과의 협상 베이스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가 아닌 차입금 또는 대출 형태로 지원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문의가 있으십니다. 저희 펀드는 이 지분 투자 형태로만 투자를 하게 돼 있고요. 차입금이나 대출 형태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관련돼서 문의사항이 있으실 수도 있고 자세한 사항을 더 알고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쪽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평가관리원인 신경호전님 제 앞으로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를 동영상 내에 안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빠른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를 위한 힘.
불안감 없이 안전하게.
자연까지 생각해야죠.
우리의 바람이 그린 뉴딜을 통해 현실이 됩니다. 더 힘찬 오늘을 만나고 안전한 기술로 깨끗한 에너지와 함께하는 일상. 수소에너지, 우리 생활 속에 이미 함께하고 있습니다.